같아요. 오늘 그 핀톰슨 리뷰도 해보고 그리고 그때 있었던 좀 이야기들도 해보고 위스키를 좀 어떻게 음미하면 좋을지 위스키 즐기는 방법에 대해서도 같이 좀 곁들여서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좀 기대가 돼요. 직접 추천을 한 위스키니까 도대체 어떤 위스키길래 추천을 할 수 있을까? <laughs> 이게 도수 몇이지? 안녕하세요. 제가 어제 핀톰슨 행사를 다녀왔어요. 그래서 어제 핀톰슨과 좀 이야기를 해볼 수 있었던 시간이었는데 너무너무 뜻깊었고 아직까지도 여운이 가시지를 않아요. 너무 정말 의미가 있었던 시간이었고요. 핀톰슨은 저희 가게에 정말 많이 있지만 사실 이제 역사나 스토리텔링에 대해서 듣지 못했기 때문에 사실 손님한테도 어떻게 좀 설명을 드려야 될지 좀 어려웠던 부분이 있었는데 어제 핀톰슨과 이야기를 하면서 정말 이쪽 가문이 대단하구나, 와 되게 멋있다 라는 생각을 많이 했고요. 그만큼 저희 달달과 같이 콜라보도 한 게 있어요. 노스 브리티시 26년 코리아 에디션이라고 저희 달달이랑 콜라보 한 게 있는데 그만큼 와 진짜 우리 달달이 대단하구나, 그리고 핀톰슨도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었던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오늘 그 핀톰슨 리뷰도 해보고 그리고 그때 있었던 좀 이야기들도 해보고 위스키를 좀 어떻게 음미하면 좋을지 위스키 즐기는 방법에 대해서도 같이 좀 곁들여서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오늘 어떤 제품을 리뷰를 해볼 거냐면 핀톰슨 마녹모어 13년을 가지고 왔습니다. 이거를 왜 가지고 왔냐면 제가 그 핀톰슨한테 어떤 제품을 추천을 드리고 싶냐라고 물어봤더니 이 제품을 추천을 했어요. 이 마녹모어가 굉장히 좀 매니아층이 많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그 케이바에서도 인기가 정말 많아가지고 재고가 다 떨어져 있는 상태고, 그리고 그 시음할 수 있는 잔술도 많이 남지 않은 상태였어요. 그래서 그 정도로 인기가 많은데 저희 수유점에는 이렇게 잔술할 수 있는 기회가 정말 많이 남아있어요. 양이 되게 많이 남아있거든요. 제가 오늘 리뷰해보고 한번 드시고 싶으신 분들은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제가 이제 labeling을 했었잖아요. 이 위스키 이제 드시고 tasting note 적었으면 좋겠어서 이렇게 만들어 놨는데 사실 이거를 두신 분이 한 분밖에 없었어요. 이거를 한번 읽어보면서 좀 어떻게 쓰셨는지 그것도 한번 봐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좀 기대가 돼요. 직접 추천을 한 위스키니까 도대체 어떤 위스키길래 추천을 할 수 있을까 해가지고 네, 요거를 한번 리뷰를 해볼 겁니다. 그러면 갑시다. 자, 일단은 제가 이거를 지금 손님분이 적어주신 게 있는데 이거는 조금 있다가 다 먹어보고 제가 느낀 것과 좀 비슷한지.
와우, 일단 단내가 굉장히 많이 나네요. 일단은 위스키를 마실 때 향이 좀 중요하거든요. 그냥 단순히 마시는 거에 초점을 맞추는 것보다는 향을 또 맡아보면서 기분을 느끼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일단 위스키 향을 맡는 방법은 사실 그냥 맡으면 되긴 해요. 근데 이제 조금 더 디테일하게 들어간다면 입을 살짝 벌리고 너무 이렇게 하지 말고 이렇게 <laughs> 여기 이렇게 하래요. 그래서 <laughs> 사실 죄송해요. 이게 GPT가 <laughs> 그렇게 하라고 해가지고 하는 건데 진짜 입을 살짝 벌리고 천천히 향을 들이마시라고 하는데 잘 모르겠네요. 그냥 이렇게 하는데 네. <laughs> 일단은 저는 개인적으로 바닐라, 꿀 그런 향이 좀 많이 나요. 향을 일단 맡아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음미를 해볼 건데 스파이시하거나 알코올이 세면은 너무 매워서 이렇게 넘길 수도 있지만 사실 이 혀에 조금 굴리면서 마시는 게 진정한 위스키 즐기는 방법이라고 하는데요. <laughs> 이게 도수 몇이지? 51.2네요. 일단은 처음에 확 들어오는 그 약간 아카시아 같은 느낌? 약간 꽃과 같은 그런 꿀 향이 좀 나거든요. 와우. 와, 일단은 진짜 길어요. 맛의 여운이 엄청 길다고 해야 될까요? 엄청 길고 사실 맛이 엄청 복합적이라기보다는 굉장히 좀 약간 그런 꿀, 꽃 이런 느낌이 많이 들거든요. 그래서 피니시도 좀 있는 편인 것 같아요. 그리고 약간 스파이시하기 때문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스파이시함이 좀 불쾌하지는 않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그런 느낌이고, 맛있네요. 그러면 손님분이 어떻게 tasting note를 작성하셨는지 한번 봐볼게요. 향은 토피 꿀의 달달함, 뒤로 갈수록 버번캐의 초콜릿, 바닐라, 우디향이 온다. 맛은 크리미하고 달달한 바닐라, 뒤로 갈수록 라이 위스키의 풀내음의 맛도 있다. 피니시는 전형적인 버번캐의 바닐라 플러스 오크 노트, 중간보다 짧게 끝나고 깔끔하게 마무리된다 라고 이야기하셨네요. 제가 좀 맛있다고 느꼈던 게 이 버번 캐스크 느낌 때문에 그런 걸까요? 진짜 이거는 맛이 없다고 할 사람이 많이 없을 것 같긴 해요.
근데 이 라이 위스키라고 얘기했던 게 무슨 말인지는 알 것 같아요. 제가 꽃향이라고 했던 게 약간 그런 풀내음 같이 느껴지는 부분이 있고 확실히 꿀 그런 느낌이 많이 납니다. 되게 단편이에요. 오, 맛있습니다. 사실 핀톰슨은 저도 잘 모르는 곳이라서 제가 행사를 갈 때에도 이제 핀톰슨과 아드푸시니 꼬냐 그리고 달달과 함께 갔었는데 좀 제가 아는 지식이 많이 없다 보니까 자신 있게 말씀드리진 못했어요. 근데 어제 그 핀톰슨을 좀 만나고 나서 와, 여기 위스키는 정말 기대가 된다라고 생각을 했고요. 이 브랜드가 2022년도에 설립이 됐다고 해요. 출시가 됐는데 사실 회사 자체는 출시된 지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지만 가문이 좀 오래된 편이거든요. 이게 핀톰슨 케이스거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게 구각형이에요. 근데 왜 구각형이냐면 이게 9세대라서. 그래서 9세대째 이어온 브랜드래요. 대박이죠. 그래서 1800 몇 년도부터 시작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이제 노트도 가지고 오셨는데 약간 가계부? 알렉산더 톰슨이었나? 그분이 이제 이 증류소를 적어놓은 거예요. 그 당시에 있었던 증류소에 대해서 뭐 리뷰도 해보고 그리고 그 당시에 거래를 했던 그 거래처와의 거래 내역 막 이런 것도 적혀 있었는데 와, 필기체가 진짜 장난 아니었어요. 그래서 와, 영국 그런 본연의 그 느낌이 굉장히 잘 드러나는 필기체여서 멋있다 이런 생각을 했고요. 사실 긴장을 할 수도 있잖아요. 근데 저는 안 할 수 있었던 게 핀톰슨이 나이스하게 잘 대해주셨어요. 핀톰슨에 대해서도 너무 잘 이야기해주셔서 와, 진짜 여기 되게 멋있는 곳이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여기를 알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저희가 이제 잔술로 맛볼 수 있는 그 핀톰슨 종들이 좀 있으니까 정말 맛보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좀 했고요. 개인적으로 올트모어도 진짜 맛있게 먹었거든요. 쿠릴라도 되게 맛있게 먹었는데 많은 분들이 와서 이제 마셔봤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아직까지는 26년을 안 땄어요, 저희가 가게. 왜냐면 시음하러 오시는 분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으세요. 그래서 이제 안 땄기는 한데 이제 좀 많이 방문을 하시면은 이제 딸 의향이 있고요. 그리고 행사 아니어도 이렇게 맛볼 수 있는 기회가 있으면 이제 위스키 매니아 분들은 또 드셔보시면 너무너무 좋은 기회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사실 제가 행사를 다니면서 그 위스키의 역사 그리고 스토리들을 들으면서 너무 많이 감명을 받는데 와, 여기서도 이렇게 대단하신 분의 이야기를 들으니까 또 되게 감회가 새롭고 저도 많이 자극을 받았던 것 같아요. 정말 위린이고 여기 일하면서 정말 좋은 기회가 많이 생겼는데 이렇게까지 좋은 기회가 있어서 와, 나도 열심히 해가지고 이거를 모든 걸 다 이해하는 정도의 수준이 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제가 사실은 위스키 즐기는 방법 이런 거를 하라고 했는데 사실 저는 위스키 즐기는 방법은 그냥 최대한 위스키를 많이 많이 마셔보는 게 답인 것 같아요. 뭐 내가 만약에 정말 위스키를 한 번도 안 마셔봤는데 이게 첫 위스키야. 그러면 뭐 무슨 맛인지 어떻게 알겠어요? 뭐 바닐라 맛인지 꿀 맛인지 뭐 이것저것 마셔보다가 이건 저렇네 저렇네 이렇게 판단을 하면서 나의 그런 좀 미각을 좀 더 민감하게 만들고 이제 느끼는 폭을 넓히는 게 더 중요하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이제 위스키를 정말 요즘 많이 마시고 있거든요. 거의 일주일에 5일 정도? 근데 이제 소주, 뭐 맥주 이런 것도 이제 혼합해서 마시니까 몸이 조금 안 좋아지더라고요. 몸 관리를 해야 되는데. 자, 이렇게 적어주실 분 구해요. 사실 이제 저는 시음하시러 오는 분들 중에 사실 혼자 오는 분들도 많아요. 많은데 그 시간을 괜히 방해할까봐 이야기를 안 걸기는 하는데 저랑 이야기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제 충분히 저한테 <laughs> 이야기 걸으셔도 돼요. 그냥 저랑 공유하고 이제 이런 위스키 관련해서 이야기하는 것도 너무 저는 좋다고 생각해서 시음하러 오시면은 저랑 다양하게 이야기해봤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일할 때는 못할 수도 있지만 제가 좀 한가하다면 이제 시음하러 오시면은 저랑 같이 이야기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또 하나 말씀드리면은 이거 있죠? 이 코르크. 이거 다 핸드메이드래요. 수공예. 대박이죠? 그리고 여기 케이스에 이 마차가 있어요. 근데 이 마차가 뭐냐면 그 핀톰슨이 처음 판매를 시작했던 곳에 그 마차에서 시작했어요. 마차? 약간 영어로 말하면 약간 푸드트럭 같이 이렇게 생긴 거에서 이제 팔기 시작했는데 그걸 이렇게 상징적으로 심볼을 이렇게 박아놨고요. 그리고 여기 이런 글씨체도 그때 당시에 썼던 글씨체를 이렇게 썼다고 해요. 너무너무 멋있어요. 이런 각인이나 이런 것들이 진짜 멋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앞으로도 엄청 다양한 신제품이 나올 거라서 관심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꽃향이 정말 기분이 너무 좋네요. 약간 향수같이 느껴지기도 하고 여자 향수같이. 그래서 이렇게 리뷰를 하는 시간을 가졌는데 저는 항상 본질을 자꾸 잃어버려요. 원래는 위스키 음미하는 방법을 소개하려고 했는데 저는 그 스타일 아닌 것 같아요. 완전 피, 즉흥 그 자체. 여러분, 그래서 이것도 많이 드셔보시고 저희 가게 핀톰슨 이거 말고도 있으니까 드시러 오세요. 그러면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안녕.